왔어! 왔다! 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대물을 잡기 위해서 여정을 떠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진천, 네, 성대지를 들어왔다가 밤에 촬영을 하지 않고 한번 이제 아침까지 필드 체크도 할 겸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아닙니다. 물도 너무 많이 빠졌고, 그리고 뭐 수초도 없고 이래서 기대감이 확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저수지에서 수로권으로 지금 다시 짐을 챙겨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백곡천으로 아마 지금 가고 있는데, 그 필드 상황도 여의치 않으면 또 다른 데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백곡천으로 일단 가봐서 여기다 싶으면 거기에다가 짐을 풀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백곡천에 왔는데 백곡천에 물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용정리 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지금 세 번째로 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갔던 곳은 또 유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번째로 계속 천으로 지금 보고 다니고 있는데, 세 번째 필드에 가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긴 것 같은데. 자, 네 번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최종 목표는 지금 다른 데도 안 돼서 대림 낚시프라자 대표님, 임현식 대표님께 여쭤봤더니 지금 다른 곳들은 다 지금 배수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딱 한 곳만 지금 만수위를 지금 딱 찍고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소이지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배수는 낚시에서는 뭐 제일 악재니까 소이지로 최종 목표 소이지에서 뵙겠습니다.
음성에 있는 공업사에 잠깐 왔는데, 제가 웬만하면 뭐 이런 영상은 잘 안 올리시는 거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혹시 소이지 오셔갖고 정말 뭐 차에 문제가 있으시면, 네, 꼭 이곳으로 오십시오. 네, 꼭 이곳으로 오셔갖고 점검 받아보십시오. 와, 사장님 정말 성실하고, 네, 인간적입니다, 진짜.
Pink champagne, I'm totally vibing. It's true what they say, it's all about timing. I'm doing okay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Can't help but love my style. Just caught in the feeling. So much glitter, you can't forget.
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이제 뭐 대편성 다 끝났고 자대도 다 설치가 끝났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소이지고요. 소이지 최상류 버드나무 군락이 있는 그 안쪽으로 지금 수중전을 들어왔습니다. 지금 부유물들이 워낙 많이 지금 떠다녀서 좀 걱정이긴 한데, 네, 저녁에 라인만 잘 잠겨주면, 네, 뭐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네, 제가 지금 자리한 곳은 산쪽 라인, 그러니까 산쪽 도로 쪽이 아니라 산쪽 라인에서 위에서 쭉 타고 내려와서, 네, 이렇게 지금 안쪽으로 수중전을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오면, 안쪽으로 들어오면 멋진, 네, 버드나무가 멋지게 병풍을 이루고 있는 포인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이곳은 어차피 뭐 수중전밖에 안 되고요. 네, 지금 보시면, 네, 이 자리 지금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지금 이곳은 대편성이 지금 위에 나무도 있고 양쪽에 나무가 있어서 대편성을 그렇게 많이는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6대를 대편성을 해서 소이지 멋진 붕어들을 한번 유혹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 이곳 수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깊은 데는 미터 50, 그리고 낮은 데는 미터 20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낚싯대 편성은 24대부터 긴 데는 38대까지 대편성을 했습니다. 총 6대고요. 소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옥수수가 워낙 잘 먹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은 옥수수로 공략을 할 생각입니다. 카메라가 지금 들어오기 전에 카메라 세팅을 하기 전에 네, 끌고 오는 입질에 챔질을 했는데 향어 한 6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향어가 한 마리 올라왔고요. 아, 오늘 밤낚시가 기대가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47분입니다. 빨리 밤낚시 준비해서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도 세팅을 하고, 아, 지금 부유물들이 좀 걱정이긴 합니다. 자, 어쨌든 네, 제가 선택한 자리고 제가 찌를 세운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저녁은 최선을 다해서 네, 이곳에서 하룻밤을 한번 지새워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바이브 피싱 테리가 두고 간 소고기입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테리가 잘 먹을게. 입질. 왔어! 우와! 아, 찌 멋지게 올렸는데 사이즈가 아쉽네. 사이즈가 아쉬워. 네, 한 6치? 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 씨, 빠졌어. 아, 컸는데.
놓쳤어요? 떨어졌어요?
터졌어. 아, 덩어리였는데. 와, 찌 멋지게 뽑아 올렸는데. 와, 빠져버렸다. 아.
네, 이제 다 정리하고 철수합니다. 이게 해가 뜨기 전에 정리를 해야지 또 덜 더우니까, 해가 워낙 뜨거우니까 아침 6시에 일찍 접었습니다. 아, 어제 향어 한 마리, 그리고 여섯치 한 마리, 그리고 이제 늦은 저녁장에 멋지게 올려주는 찌에 챔질을 했는데, 물파장이나 힘쓰는 걸 봐서는 사이즈는 허리급 이상 정도는 되었던 것 같은데 나오다가 바늘에 설 걸렸는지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너무 아쉽고요. 아, 지금 소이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많이 좀 힘이 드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한방터 그리고 대물터답지 않게 너무 잔챙이들의 붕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거 잘 출조하셔서 참고하셔서 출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멋진 곳에서 낭미가 좋은 영상을 담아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낭미였습니다. 아, 힘들다. 자, 저는 그만 퇴근하겠습니다.